Mango Radio is now signing on.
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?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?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? 라디오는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지역까지도 선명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. 민다나오에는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수백만 명의 무슬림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들에게 선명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. 선교사가 들어가기 어려운 지역에 라디오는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정확히 전하는 유일한 수단일지도 모릅니다. 이들이 일생에 단 한 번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생명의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망고 라디오는 방송을 송출하고 있습니다. 누군가 전해주지 않고는 복음을 들을 수 없는 이들이 있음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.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. 우리는 망고 라디오를 통해서 민다나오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여 주시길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 복음이 전파를 타고 전해질 때에 그들이 듣고 믿게 되고 주께 돌아오리라는 것을 믿습니다.